그 유튜브를 통해서 창원, 제주 간첩단 사건, 그리고 이전에 있었던 간첩단 사건, 다 얘네가 막 그 우리나라의 사법 시스템을 감히 악용해서 이 개새끼들이 재판 최종 선고가 나오는 데까지도 너무나 오랜 기간이 걸렸고, 그런 와중에 창원 제주 간첩단 사건들이 똑같이 또 재판 지연을 엄청 해가지고 얘네가 재판도 몇 번밖에 안 받고, 그리고 뭐 이제 재판 받기 시작했는데요, 무단 퇴정해버리고 그래갖고 지금 구속까지 그렇게 해서 재판 막 delay 시켜가지고 구속이 풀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대적국의 간첩 행위를 한 사람들은 씨발, 우리나라의 사법 시스템을 악용해서 구속이 풀려가지고 밖에서 활개를 치고 다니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대통령은 아씨, 공수처가 서울중앙지법 갔다가 통신이랑 압수수색 기각당하니까 서부지법으로 가가지고 그거 체포영장 받아갖고 영장 쇼핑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서울 서부지법에서도 형소법 110조 군사상 비밀을 요구하는 지역은 책임자의 허가가 없이는 수색을 불허한다였나요? 그거 조항을 무시하고 또 서부지법이 체포영장을 발부를 해줬어요. 근데 그 서울 서부지법은 그 영장 전담판사가 이순영이라고 또 우리법연구회 출신 소속이고, 그리고 서울 서부지법은 과거에 김일성 그 개새끼를 찬양하는 김일성 회고록의 판매 금지에 대한 가처분 신청을 기각한 곳이에요. 걔네가 공수처랑 협작질을 해가지고 불법 영장을 발부하고 불법 체포를 했어요, 대통령을. 제가 그거를 소식을 접하고 나서 그날 제가 정말 너무 화가 나가지고 분노로 그날 잠을 잘 못 잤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이게 지금 이게요? 우리나라 지키자고, 우리나라의 자유를 지키자고 희생하셨던 우리 참전용사 어르신들, 그리고 수많은 미국을 비롯한 유엔에서 얼마나 많은 이 땅을 지키기 위한 피를 희생이 있었는데, 적국의 간첩 행위를 적국의 간첩들보다 대한민국의 일국의 대통령인데 그보다 못한 대접을 받는 게 말이 됩니까?
물론 저 윤석열 대통령 잘 몰라요. 다만 이번 사태에 대해서 그 부당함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쓴 촉구문과 포스터를 보고 많은 분들이 모이셨을 거예요. 홍보기간이 제가 그걸 일주일 넘게 만들었거든요. 그 촉구문 쓰면서. 제 촉구문만 그 사실 확인하면서 아무래도 내가 이제 이번 행동에 나서게 되면은 우리 학교를 어쩌면 대표하게 되는 이미지를 갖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 촉구문에 들어갈 내용들 정말 확실하게 그 제가 일주일 동안 뉴스 기사 다 찾아보고 헌재 변론 영상들 찾아보면서 그렇게 해서 열심히 준비했어요. 제가 대통령 그 전까지 행보들은 사실 잘 몰랐어요. 이전에도 문재인 정권의 행적들을 가끔 뉴스를 통해서 좀 보면서 이제 아, 반일팔이 또 오지게 하고 있구나. 그리고 탈원전하고 있구나. 아, 그 부분에서 굉장히 좀 이제 분노에 있었는데 사실 그 뒤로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로는 관심을 크게 안 가졌었어요. 무슨 정책이 있었는지도 잘 몰랐고. 근데 막 의료대란이고 사람들이 막 욕하고 하니까 솔직히 첫인상 처음에는 이게 이번 사태를 겪기 전까지는 뭐 인식이 사실 별로 좋진 않았어요. 근데 저도 선동을 당했던 거죠. 뭣도 모르면서 그냥 사람들이 욕하니까 그냥 같이 별로 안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었던 게 사실이었어요. 근데 이번 비상계엄을 겪으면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하나하나씩 촉구문 준비하면서 찾아보면서 이번 사태가 얼마나 부당했는지, 대통령에 대한 체포 시도가 얼마나 부당했는지 깨닫게 되었고 그래서 나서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걸 준비하면서 혹시 주변에서 많은 방해가 있지 않았나. 아무래도 지역이 지역이다 보니.
방해, 네, 제가 뭐 특별하게 물리적으로 방해를 당했던 거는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집안 어르신들이 다들 전라도 토박이 분들이시거든요. <laughs> 제가 일부러 얘기 안 했어요. <laughs> 이게 물론 전라도 토박이 분들이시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뭐 보수적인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셔서 얘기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혹시 몰라서 일부러 얘기를 안 했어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의 생각을 지지해 주시고, 또 부모님은 지금 전쟁 중이었죠. 이스라엘, 하마스 거기 나가서 지금 봉사활동 하시면서 선교활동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집에 동생이랑 둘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그런 뭔가 물리적인 방해는 없었고, 제가 한 가지 힘들었던 부분은 제가 이제 금요일날 해야겠다 결심을 한 이후에 준비 중이라는 제가 글을 저희 학교 에브리타임 게시판에 올렸었어요. 근데 그 제가 초반에 그 혼자 준비할 때 제가 그 엄청난 아주 순수한 극단적인 분노로 시작을 했었지만, 내가 이거를 그리고 옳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내가 혼자 하고 있으니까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에브리타임 이게 올라가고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거기에서도 이제 댓글들, 저는 사실 여기 오기 전까지 대진연 방해하는 거 다른 학교들 다 방해했다 그래가지고 대진연하고 민노총이 긴장 좀 많이 했었고, 그래서 아까도 오기 전까지 에브리타임 게시판 보다가 왔거든요. 제가 좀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초반 며칠 동안 잠깐 혼자 했을 때, 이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금 정말 함께 해주셨는데 이렇게 함께 해주시기 전에 그 며칠간 혼자서 촉구문을 자료 찾으면서 작성할 때 그때 좀 순수한 분노였지만 좀 힘들었고, 그리고 약간 신경이 쓰였던 부분은 이제 아무래도 익명 게시판이다 보니까 댓글이 막 달려요. 거기서 막 조롱하고 막 그러는데 뭐 지역이 지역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 조금 초반에 약간 초반에 그것 때문에 조금 흔들리긴 해서 욕먹을 거 각오하기도 했으면서도, 그리고 이제 나중에 제가 그 제 포스터가 하단부에 보면은 저희 이 집회는 그 누구의 그 뭐 그 어떤 집단의 그런 이제 그게 없이 각자 개개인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루어진 거라고 제가 거기다 써놨거든요. 근데 제가 미술학과예요. 근데 그 미술학과 입장문이 올라오더라고요. 그 이제 제가 그때 그 뭐냐 그 홍보 이제 한다는 포스터랑 그걸 홍보글을 이제 에브리타임 게시판에 올렸을 때 그 거기서 미술학과 그 입장문이 나왔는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내가 개인으로 주도를 한 거고 학생회와는 전혀 관련이 없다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맞죠. 저 이거 저 혼자 제가 자발적으로 한 거고 너무 순수한 분노에 의해서 시작한 거였으니까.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실명을 내걸고 나왔고 거기에서 이제 저에 대해서 선을 긋는 듯한 이제 선을 긋는 이게 이제 글이 있었고 거기에 이제 좋아요가 160개가 넘게 찍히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댓글에서 막 처음에 내가 준비 중이라는 글을 올렸을 때는 뭐 실명 걸고 해라 어쩌라 어쩌라 막 이러더니 내가 실명 내걸고 하니까 학교 이름 걸고 막 하지 마라 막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런 댓글에 좋아요가 막 50개 이상씩 박히고 그게 사실 초반에 가장 조금 흔들렸던 심적으로 부담스러웠던 부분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저 사실 오늘 집회 이런 거 이런 공식 석상에 나서고 이런 거 집회 준비하는 거 오늘 이번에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이거 어디서 <laughs> 제 걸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서서 도와주겠다고 직접적으로 지원해주시고 모르는 분들이 카카오톡으로 전화로 응원한다 메시지 주시고 전화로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어떻게 보면 아스팔트에서 가장 잘 싸우는 또 안정권 대표님이 또 오셨기 때문에 예, 여러 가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마지막으로 또 하나만 좀 여쭤볼게요. 그러면은 그 지금 서울에서는 탄대청이라고 탄핵을 반대하는 청년들의 모임 그곳하고 또 연관이 돼 있는지 아니면 그냥 따로 하시는 건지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
거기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일단은 제가 인스타그램 통해서 다른 대학에서 그 뭐냐 시국선언을 진행을 하셨던 분들, 그분들이 만드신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다고 그 저희 카톡방에서 초기에 준비 중이라는 글을 보시고 함께 해주셨던 분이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인스타 계정을 통해서 이제 그쪽 타대학 대표님들이 모이신 그쪽에서 이제 그쪽에다가 이제 그거 조언을 좀 많이 구했죠. 어떻게 해야 되나. 다음 질문이 뭐였죠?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아, 앞으로 이게 제,
탄대청하고도 한번 그 권혜영 대표라고 이제 그 연세대학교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하고도 같이 한번 연합을 해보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도.
아, 예, 맞아요. 일단 탄핵 선고가 나오기 전까지 저는 계속 활동할 거고요. 음. 아, 그리고, 맞아. 이렇게 저희가, 저희가 아니구나. 내가 한 거지. <laughs> 아무튼, 다른 대학에서 그렇게 지원, 같이 연사로 뭐 필요한다든지 한다면 그런 이번 시국선언에 함께 해주실 분들이, 함께 해줄 사람들이 필요하다면, 정말 그렇게 적극적으로 함께할 의향이 있습니다. 또 나중에는 이번 시국이 끝나면은 다시 제 일상으로 돌아가야죠. 저는 사실 제가 제 개인 인스타그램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소위 말하는 그 흔히들 말하는 헬창이에요. 운동 이제 거의 한 4년, 3년 반 했나? 운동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 준비하면서 <laughs> 5kg 빠졌어요. <laughs> 아, 제가 원래 지난달에도 올해 초에도 막 독감 걸리고 막 장염 걸리고 이래서 80kg에서 바로 5kg 또 빠져가지고 몸 상태가 안 좋았다가 몸이 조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었는데 회전근개가 또 운동하다가 파열이 됐고 또 이번에 이번 사태를 준비하면서 제가 정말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면서 새벽까지 막 맨날 준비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몸이 또 다시 또 엄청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나중에 일단 제가 아직도 몸이 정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번 사태가 잘 마무리 될 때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나설 생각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많이 힘드셨을 텐데 예, 또 대통령님하고 또 좋은 결과가 있기를 같이 기도합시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